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소개해서 예, 읽어야 할 책은 아, 살짝 미치면 인생이 즐겁다. 네. 살짝 미치는 겁니다, 여러분. 네, 많이 미치면 안 되고요. 살짝. 이 책은 제가 어, 나온, 음, 발간한 건 천구백구십삼 년이에요. 네, 오래됐죠? 아, 과거에 전 이 책을 읽고 아, 진짜 오래전에 읽었죠. 그때 제가 개인적으로 학원을 운영할 때 이 책 읽고 여기에 그림도 있거든요. 그림이 너무 재미있어서 따로 막 여기 복사를 해가지고 <laughs> 색칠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어, 저자는 브라이언 워커인데 이 사람은 참 특이해요. 배우이면서 작가이면서 환경 컨설턴트, 그 다음에 또 어부이기도 하고 요리사, 또 빵장수, 또 양초 제조업자, 네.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 뭐 한때는 뭐 법학을 전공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지금도 알래스카에 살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분이 쓰신 책인데 의외로 책이 뭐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음, 두꺼운 책이 아닙니다. 네. 어, 총 백이십일 장까지 있는데 제가 이건 다 읽을 수는 없고 그 중에서 재미있는 거. 그래서 이분은, 어, 여기에 있는 거를 한번 좀 이 책에 있는 내용 한번 따라하면 인생이 좀 즐겁지 않을까 그런 취지에서 썼다는데요. 재밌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짤막짤막한데도. 일단 첫 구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좀 들리시나요? 안녕하시오. 이것은 두껍고 까다로운 책이 아니다. 하지만 중심이 되는 아이디어는 참으로 강력한 것으로 요컨대 좀 더 행복하게 살려면 좀 더 깨어있으라는 것이다. 좀 더 깨어있으라니 무슨 뜻인가? 그저 조금만 더 정신을 차려 귀를 기울이라는 소리다. 자신을 좀 더 의식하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 활동과 비활동, 생활에서 일어나는 온갖 일들, 모든 사람과 사물, 소리와 움직임, 그리고 주위의 흐름에 민감하라는 이야기다.
당신이 품었던 꿈과 환상을 생각해보라. 어린애의 노는 모습을 보거나 또는 사랑에 취했을 때처럼 참으로 좋아서 모든 것을 잊고 완전히 몰두했던 그런 때와 그런 일을 생각하라. 나는 믿거니와 이런 순간들과 다람쥐 쳇바퀴 돌듯 하는 일상의 다른 경험을 구별하는, 구별짓는 것은 당신이 그 일에 쏟는 관심과 집중의 질적인 차이인 것이다. 당신은 다름 아닌 바로 그 자리에서 다른 일은 일체 생각지 않고 차분하고 열린 마음으로 온 정신을 집중했던 것이다. 아, 아침 식사를 준비하거나 차를 운전하는 법을 스스로 배울 수 있듯이 이처럼 의식을 일깨워 정신 집중을 하는 법 또한 분명히 스스로 배울 수 있다. 이 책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정신을 집중하며 자신을 치유하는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을 제시하여 인생에 대한 당신의 의식을 극적으로 증진시킴으로써 참되고 살아있는 나날의 행복으로 당신을 이끌어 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이 작가는 이 책에서 신이라든가 뭐 하늘이라는 그런 단어를 많이 썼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이, 그러니까 독자가 그 단어를 사랑이나 최고의 선, 우주 혹은 위대한 마법사 우주 등 무엇이든지 자기 자신한테 알맞는 말로 바꾸면 더 책을 읽는 효과가 있지 않나라고 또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처음으로 제안하는 건 개 따라다니기입니다. 음. 외관상 이 책이 과학서적은 아니지만 여기서는 생물학 및 진화론적 사고의 일대 혁명을 일으키리라고 확신하는 한 가지 새로운 이론을 밝히고자 한다. 그 이론이란 개가 네? 사람보다 영리하다는 것이다. 유서 깊은 비교법 및 대조법을 사용하여 나는 이를 증명할 수 있다. 다음 사실을 생각해보라. 개들은 하루 종일 햇볕 아래 누워 느긋하게 몸을 긁거나 새로 돋은 풀밭 위에 뒹군다. 주인의 애정어린 관심 속에서 밥을 먹고 자기 집에서 살며 목욕을 한다. 밤늦도록 자지 않고 있다가 기분이 내키면 언제든지 달을 보고 짖는다. 이 같은 특권의 보답으로 그들이 하는 일은 별로 없다. 고작해야 어린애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 자기 꼬리를 빗쫓는 일 같은 비공식적인 사회봉사를 할 따름이다.
반면에 인간은 악을 쓰는 자명적 소리에 맞춰 터무니없는 시간에 일어나서 넥타이와 구두를 걸치고는 조잡한 형광등으로 불을 밝힌 사무실에서 부산하게 오가며 하루를 보낸다. 웅거리는 컴퓨터 스크린을 시무룩한 얼굴로 노려보다가 화가 나서 펄펄 뛰는 다른 인간과 전화로 다툰다. 해가 저물 무렵에야 교통지옥을 뚫고 집에 돌아와서 집세, 전화요금, 각종 세금, 보험료, 자동차 월부금, 크레딧 카드 대금, 식료품 값을 치른다. 초단파로 익힌 저녁을 들고는 끊임없이 찝쩍거리는 티비 광고를 법삼아 잠이 들어 다음날 또다시 같은 짓을 되풀이하기 위해 일어난다. 잠시 걸음을 멈추는 때도 있기는 있다. 현관으로 나서기 전 개밥 줄 때 말이다. 이만하면 알겠는가? 오늘의 미친 짓은 정확하게 개 따라 다니기이다. 개 따라 하기. 할 일은 간단하다. 개를 찾아 나선다. 기르는 개든 남의 집 개든 상관없다. 그다지 친한 사이가 아니어, 아니라도 좋다. 정중하게 개에게 자기소개를 한다. 한동안 그놈을 따라다닌다. 아이, 저는 개 따라다녀 본 적 없어요. 어, 저를 물을까봐. 어, 상당히 많은 것을 배우게 되겠지만 어떤 특별한 일부터 시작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저 마음을 가라앉히고 칼라를 풀러 헤친 뒤 개 뒤를 따라다니는 것이다. 명심하라. 개를 끌고 다녀서는 안 된다. 개한테 끌려 다녀야 한다. 개가 어디를 가든 따라가라. 개가 걸어가면 걸어가고 뛰어가면 함께 뛰라. 개가 걸음을 멈추고 쓰레기통 냄새를 맡으면 함께 걸음을 멈추어라. 개가 낮잠을 자기로 작정했으면 근처에 드러누워 잠시 빙둥거리면 된다. 행복하게 사는 비결을 배우러 따라다니는 것인 만큼 하나부터 열까지 그대로 따라할 필요는 없다. 이것은 매우 느긋하고 유쾌한 일로 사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일이다. 나는 이십 세기 후반의 생활에서 오는 온갖 스트레스의 효과적 치료제로서 이 개 뒤를 따라다니는 일을 모든 친구에게 권하고 있다. 참으로 마음이 푸근해지는 일이며 아울러 양복도 햇볕을 쬐니 좀 좋은가? 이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네.
개 따라다니기, 개가 하는 대로 한번 해보기. 아이, 지금처럼 더운 날 하면 안 되죠. 개도 더위 먹고 사람도 더위 먹고. 오늘은 어, 살짝 미치면 인생이 즐겁다. 간단하지만 어, 이분의 그 방법이 그것도 어, 나름대로 새로운 그 뇌에 자극을 줘서 또 새로운 경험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개가 사람보다 영리하다. 네, 참. 여러분 더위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